여러분의 그리스 신화의 도우미 최복현입니다. 오늘은 프로메테우스와 인간, 그 최초의 인간은 어떻게 탄생했는지 그 과정을 그리스 신화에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애초에 인간은 남자밖에 없었습니다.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만들었다고 하고 우리 인간에게 불과 지혜를 가져다 주었다고 신화는 이야기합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원래 티탄 신족인 이아페토스와 클리메네 사이에서 탄생을 했고요. 이들의 형제는 물론 프로메테우스 외에 동생으로 에피메테우스가 있었고 그 외에 아틀라스라는 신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거대한 신이었죠. 그리고 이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와 맞먹을 만큼 아니면 그 이상의 지혜를 가졌던 그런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예지 능력이 있었던 프로메테우스는 티탄 신족과 올림푸스 신족 간의 싸움이 벌어졌던 티타노마키아에서 예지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전쟁에서는 올림푸스 신들이 이길 거라는 것을 예감을 했죠. 그래서 프로메테우스는 티탄 신족이었기 때문에 티탄 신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들이 힘으로만 싸우지 말고 지혜를 빌려서 싸우라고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티탄 신족은 그의 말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결국 프로메테우스는 이제는 자기가 갈 정당한 줄을 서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올림푸스 신들에게 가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프로메테우스가 지혜를 빌려주었던 올림푸스 신족이 승리를 하게 되죠. 그 이후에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의 자문역을 맡으면서 자기 나름의 작품을 만들어가게 됐는데 거기에서 인간이 만들어집니다. 물론 다른 신화에서 이야기하듯이 프로메테우스, 그리스 신화에서도 프로메테우스가 만든 인간은 제일 나중에 만들어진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다른 사물들을 만들고 다른 동물들과 짐승들을 만들고 인간을 가장 나중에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인간이 다른 동물들보다 못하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고, 다른 한편으로는 다른 삶의 조건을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인간을 만들었으니까 인간이 가장 소중하게 여겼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인간, 그리고 이제 프로메테우스는 그 인간들에게 재능을 부여하게 되는데요. 그 역할을 에피메테우스가 맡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프로메테우스는 인간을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프로메테우스는 이제 인간을 만들 때 파노페이아에서 진흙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진흙을 빚어서 이제 인간의 모습을, 자기와 닮은 모습을 따서 만들었겠죠. 그리고 아테나 여신이 거기에 정령을 불어 넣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호흡 속에는 아테나 여신의 호흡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아테나 여신하면 바로 지혜의 여신을 일컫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원초적으로 프로메테우스라는 그 지혜의 신과 아테나 여신의 지혜가 함께 들어간 그런 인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인간에게 이제 역할 부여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프로메테우스가 만든 인간형인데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흙으로 빚어서 만들었다고 했고요. 그의 동생인 에피메테우스가 각 만들어진 만물들에게 어떤 능력을, 달란트를 나눠주게 됩니다. 새는 약하니까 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빨리 달아날 수 있도록 날개를 만들어줌으로 인해서 새는 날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날아다닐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 것이죠. 또한 마찬가지로 이런 다른 강한 그런 동물들에게는 또 강한 이빨을 주기도 하고, 또는 그 걸음이 느린 거북이에게는 느린 걸음으로 배밀이를 하다시피 걸어가기도 했고, 또한 토끼에게도 잘 달릴 수 있는 그런 발걸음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다 이렇게 나눠줬는데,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그리고 만물을 흙으로 빚었다면 그 달란트를 부여해줄 에피메테우스는 능력을 나눠줄 때 정말로 자기 이름 그대로 생각 없이 나눠주었습니다. 프로메테우스라는 그 이름 자체가 먼저 생각하는 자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듯이, 프로메테우스는 그렇게 예지 능력이 있었고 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재능을 나눠줄 때는 동생에게 맡겼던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인간에게 불행을 가져다준 원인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에피메테우스는 나중에 생각하는 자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이름이니까요. 그래서 에피메테우스가 능력을 다 나눠줬을 때 이제는 사람이 남았는데 사람에게 줄 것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 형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모든 동물과 모든 만물들에게 나름대로 달란트를 나눠줬는데 인간에게 줄 것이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그래서 결국 프로메테우스는 신들이 살고 있는 곳으로 가서 불을 가져다가 인간에게 줍니다. 물론 그 불을 가져다 줄 때는 훔쳐왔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프로메테우스는 제우스에게 자기가 만든 인간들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들에게 나누어질 재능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제우스로부터 불을 받아왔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이 불은 바로 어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인간, 남자밖에 없었을 때 인간이 가졌던 그 불이라는 것은 꺼지지 않는 불, 관리가 필요 없는 그런 영원한 불이었던 거죠. 이 불은 물풀의 나무라는 그 이에서 항상 타고 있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인간이 필요하면 쓸 수 있는 그 불을 가져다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프로메테우스와 같은 예지 능력을 가진 인간은 어떻게 보면 0.01%도 안 되는 소수에 불과하고 대부분이 에피메테우스처럼 나중에 생각하는 그런 재능을 부여받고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항상 먼저 생각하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일을 저지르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그제서야 예지를 빌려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불행한 인간이 되었던 것. 이것이 인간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 타고난 근원적인 비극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프로메테우스가 만든 인간, 이런 얘기는 또한 다른 우스갯소리도 이야기되는 신화가 있습니다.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만들었고 그리고 에피메테우스가 재능을 나눠줬는데 이와 유사한 이야기로 인간에게 성욕을 나눠줄 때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제 그 재능을 나눠줄 때 프로메테우스가 만든 인간에게 그 성에 대한 재능을 부여할 때 프로메테우스는 먼저 토끼에게는 한 달에 한 번씩 성행위를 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찾아온 돼지에게는 100일에 한 번, 그리고 소에게는 1년에 한 번이라는 그런 성을 해결할 수 있는 제 능력을 주었다는 것이죠. 이제 호랑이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죠. 하다못해 토끼는 한 달에 한 번이라고 하니까 자기는 더 많은 수를 부여해 줄 줄 알고 찾아왔는데, 이때 여기에서 등장하는 신은 프로메테우스가 아니고 제우스인데, 제우스는 바로 그 호랑이에게 이야기하기를 너는 1년에 한 번이라고 지정을 해주었답니다. 여기 화가 난 호랑이는 제우스 신에게 덤벼들었다는 것이죠. 그 제우스가 놀라서 도망을 가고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인간은 그런 횟수를 부여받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깜짝 놀란 인간이 달아나는 제우스에게 불러서 외칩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까요? 라고 했더니 도망가면서 제우스가 너는 네 맘대로 하라고 해서 이제 인간은 성을 다른 동물들과 같이 어떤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않고 언제나 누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부여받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전해오고 있습니다. 이게 프로메테우스가 만든 인간, 이 인간의 탄생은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인간이 가졌던 그 재능은 바로 이 첫 번째가 불이었습니다. 에피메테우스가 다 재능을 나눠줬기 때문에 결국 인간이 가질 수 있었던 것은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에게 가서 사정을 해서 얻어다 준 불. 이것은 물풀의 나무에서 타는 불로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관리가 필요 없는 그런 불이었다라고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처음부터 이런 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그 진흙으로 만들어진 인간, 이런 이야기가 비단 이 그리스 신화에만 있는 것일까요? 다른 신화에도 보면 이 인간이 만들어진 과정은 전부가 흙으로 만들어졌다는 그런 신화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인간이 죽었을 때 흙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고 아마도 사람들은 인간은 필시 흙에서 탄생했을 거라는 그런 신앙을 가졌을 겁니다. 베네수엘라에 있는 그 신화 중에 사피아족의 신화가 있습니다. 이 신화에도 보면 이와 별다르지 않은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처음 조물주가 인간을 만들고요, 물가에 살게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을 지나가, 이제 당신 앞으로 인간들에게 말하기를 네 앞으로 그 카누가 지나갈 것인데 세 개가 지나갈 것이다. 그러면 너는 그 앞에 가는 것들은 다 버리고 세 번째 그 카누를 이제 올라타서 거기에 타고 있는 정령과 포옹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조물주는 그렇게 명령을 했지만 인간은 인내심이 항상 부족한 게 인간입니다. 이제 두 척을 그냥 보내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처음부터 좋은 게 오면 탈이라고 인간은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첫 번째 카누가 지나가는데 지독한 악취가 풍깁니다. 그 모습을 본 인간은 아마도 저기는 죽음을 의미하는 게 있을 거다라고 생각해서 첫 번째 카누는 그냥 보내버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니까 사람의 모습을 한 그런 카누가 지나가길래 인간은 얼른 올라타가지고 그 인간과 포옹을 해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죽음을 맞게 된 그런 이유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카누가 지나간데 그 세 번째는 신이 직접 타고 오고 있었던 카누였습니다. 거기에는 뱀과 나무, 돌 이런 것들이 결국 인간을 대신해 가지고 영원성을 부여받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만약에 세 번째 카누를 기다렸다가 거기에 타고 있는 신과 포옹을 했더라면 인간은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인간은 기다림이 부족해가지고 결국은 그 영원히 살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고 그 기회가 바로 이 돌과 나무와 뱀이 차지했다는 것입니다. 뱀은 부활을 상징하죠. 그래서 허물을 벗고 다시 살아가는 존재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영원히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이런 영원성을 부여받을 기회를 인간이 잊어버렸다라고 베네수엘라의 사피아족의 신화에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때 이 영원한 불, 이 영원한 불을 가진 인간이 영원한 불을 결국 누리지 못하고 신에게 빼앗기는 그런 사태가 어디서부터 출발한 것일까요? 바로 인간은 프로메테우스처럼 살면 괜찮은데 프로메테우스처럼 살지 못했고 바로 에피메테우스처럼 먼저 일을 저질러 놓고 나중에 주워 담아야 되는 그런 우매함에서 바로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보십시오. 이 세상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일을 저질러 놓고 제대로 문제 해결하지 못하는 인간들이 많습니다. 바로 이 신화는 이렇게 그 프로메테우스의 인간을 만드는 과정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정말로 먼저 생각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베네수엘라의 신화에 있어서처럼 조금은 기다릴 줄 아는 지혜를 가지라고 요구하지만 인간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현대인들이 살고 있는 그 비극의 원천을 에피메테우스에서 또는 기다림 부족한 그런 인간의 피를 이어받았기 때문이라고 우리는 그리스 신화를 공부하면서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인간만이 가진 지혜, 이 지혜는 어디서 오느냐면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프로메테우스가 지혜의 신이었고 그 만든 사람의 아니면 만든 신의 그 영향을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소설을 읽을 때 그 소설 속에서는 그 글쓴이의 내밀한 속을 알아차릴 수 있는 것처럼 바로 우리 인간에게는 프로메테우스의 정신이 이미 잠재되어 있고요. 또는 아테나의 신의 정령을 불어넣어준 아테나 신의 지혜가 우리 속에 잠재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이 지혜라는 것이 상당히 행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인간만이 가진 지혜, 이 지혜는 어디서 오느냐? 바로 아테나 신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지혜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헤겔은 이 아테나 신을 좋아하는 그런 철학자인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미네르바의 올빼미는 황혼 무렵에야 날개짓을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뭘까요? 미네르바라는 말은 물론 그리스 신에게서는 아테나라고 하지만 이것이 로마 신으로 넘어가면 미네르바의 이름을 가지게 됩니다. 근데 미네르바라는 말은 다시 이야기하면 아테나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미네르바의 올빼미는 황혼 무렵에야 날개짓을 시작한다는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기다림의 의미입니다. 아침에부터 인간은 이제 눈을 뜨기 시작하면 생활을 시작하죠. 그리고 하루가 지나가면 황혼 무렵이 됩니다. 그럼 하루 지나간 하루의 일상을 돌아보면서 인간은 이제 자기의 모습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바로 성찰의 시간이죠. 이 성찰의 시간에야 드디어 지혜가 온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인간들이 그렇게 삽니까? 하루 살아가면 그저 피곤해서 잠자기 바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혜를 가지려면 아테나의 그 지혜를 얻으려면 잠들기 전에 하루를 반성하고 다시 한번 되돌아볼 때 우리는 지혜를 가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황혼 무렵이라는 것은 바로 무엇인가요? 낮과 밤의 경계선상에 있는 것이죠. 낮과 밤의 경계라는 것은 새로운 일상이 시작된다는 의미입니다. 낮에가 일을 하는 시간이었다면 밤에는 안식을 취하는 것이죠. 안식을 취한다는 것은 그것이 결국은 아무 생각 없이 지나는 것이 아니라 내일을 위한 고유한 안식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럴 때에 성찰하는 시간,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지혜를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의 지혜가 돌아온다라는 얘기는 지혜는 무르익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이런 아테나 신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정령사상을 통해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만이 가진 지혜입니다. 인간은 영원한 불을 가졌고 이제 또한 지혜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원한 불과 지혜를 가진 인간은 많은 동물들을 지배하는 만물의 영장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요, 이렇게 만들어진 인간이요, 제우스가 볼 때는 상당히 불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만든 인간이 아니었던 거죠. 그리고 프로메테우스가 만든 그런 인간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제우스는 이 신이 그 인간보다 나을 점이 없다라는 점에서 이제 제우스는 불만을 가지고 이 바로 신과 인간의 지위를 분리하도록 프로메테우스에게 지시를 하게 됩니다.